안녕하세요, 허지웅입니다. 나는 드라마를 보지 않아 라는 사람을 제외를 하고는 되게 이상한 일이에요. 볼 수 있는데 지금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왕좌의 게임이 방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볼 수 있는데 보지 않는다? 나중에 뭐 디비디나 뭐 티비에서 볼 수 있겠지. 하지만 그건 굉장히 다른 얘기죠. 실제 그거를 볼 수 있을 때 그거를 라이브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Are you afraid? You should be.
지난해 유월 시즌 오를 끝내고 일 년간 팬들을 애타게 만들었던 왕좌의 게임.
You're in the great game now, and the great game is terrifying.
이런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듯 왕좌의 게임 시즌 식스는 더욱 웅장한 이야기로 안방극장을 다시 한번 매료시킬 예정인데요.
We are sinful creatures. We deserve death. We all do.
최근 티저 영상에서 시즌 파이브에 종적을 감췄던 브랜 스타크가 재등장할 것으로 예고돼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Every one of us is poor and powerless. We can overthrow an empire.
여기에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전 세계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존 스노우의 생사부활 여부까지.
Do.
새롭게 돌아온 왕좌의 게임 시즌 육, 과연 웨스테로스 대륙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One way or another, the gift will be given. One way or another, a face will be added to the whole.
하, 말문이 막히네요. 왕좌의 게임 왜 재밌냐고 물어보니까. 왕좌의 게임, 그런 거 있죠. 왕좌의 게임은 이를테면 사랑이 뭐길래 같은 드라마예요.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사랑이 뭐길래 아시죠? 그러니까 모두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저는 왕좌의 게임을 추천해서 reject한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십구 금 부분까지. 아무튼 오늘은 왕좌의 게임 얘기니까요. 제 의자도 이렇게 철왕자로 그래픽으로 좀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어, 여기 피규어도 이렇게 좀 있습니다. 존 스노우도 있고요. 데너리스도 있고, 어, 여기 백귀. 호두, 호두. 전 시즌 동안 대사 하나. 호두! 호두!
Hold on. Hold on. Hold on.
시즌 파이브까지 무슨 얘기가 펼쳐진 거예요?
뭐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질문이에요. 답변하는 게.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정통 왕조가 있는데 근데 그 왕이 미쳤어요. 그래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요. 왕조가 바뀌었어요.
There was a raven from King's Landing. The king rides for Winterfell with the queen and all the rest of.
그러니까 왕위를 물려줘야 될 즈음이 되었는데 알고 보니까 새로운 왕위를 물려받아야 되는 왕자가 혈통 문제가 좀 의문에 쌓여요.
Your children, their older brother, Jaime. The king has no true-born sons.
그래서 서로 왕이라고 주장하는 다섯 개 그룹이 전쟁을 벌이죠.
한편 바다 건너 멀리에서는 원래 전통 왕조의 유일한 계승자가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돌아와서 나라를 되찾으려고.
You're a Targaryen. You're the mother of dragons.
I need to be more than that.
근데 기본적으로 정치, 암투, 가문 간의 혈투, 전쟁, 이 이야기죠. 데이빗 베니오프인가요? 이 제작자가 얼음과 불과 노래라는 원작을 보고 아, 이거를 드라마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중간계를 배경으로 한 소프라노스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반지의 제왕 세계에서 벌어지는 대부예요. 에이치비오에서 이 왕좌의 게임은 굉장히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시즌마다 거의 팔백억에서 천억 가까이 들어가고 있고, 이 드라마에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제가 정말로 각별히 아끼고 애정했던 미드 롬 시즌 투가 제작비가 절반으로 깎여가지고요. 롬 시즌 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냥 집에서 찍은 것 같아요. 가내 수공업미들? 아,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Let's go kill them!
왕좌의 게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와, 전쟁 시퀀스를 정말 돈 냄새가 나게 찍었더라고요. 대단하죠. 특히 지난 시즌에 백기와의 전쟁을 다룬 그 시퀀스는 <gasps> 어마어마했습니다. 해변가에서 벌어지는, 야, 이것은 흡사 이 좀비판 노르망디 해변 작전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박진감을 가지고 만든 시퀀스였죠. 시즌당 그 정도 들어가니까 이렇게 웅장한 드라마가 탄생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사람들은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대체 누굴까 그런 의문을 갖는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드라마 제목은 왕좌의 게임입니다만은 결국에는 얼음과 불의 노래거든요. 얼음은 이 이야기에서 존 스노우를 의미를 하고,
Winter is coming. We know what's coming with it.
불은 명백히 그 다른 대륙에서 지금 힘을 키우고 있는 데너리스를 의미를 하거든요.
Dracarys.
결국은 그 두 명이 주인공이겠죠. 하지만 이 드라마에서 실질적인 혹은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사람은 역시 라니스터가의 티리온이 아닌가.
You're Tyrion Lannister, the Queen's brother?
My greatest accomplishment.
그리고 이 드라마 안에서 가장 reasonable한 캐릭터, 핸디캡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분명히 어둠이 있죠.
Father, I'm guilty. I'm guilty of being a dwarf.
피터 딘클리지는 음, 이 시즌, 이 드라마의 시즌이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타이틀롤이 쭉 올라가고 노래 나올 때 주연 타이틀롤 배우들의 가장 마지막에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시즌 이가 시작했을 때는요, 가장 처음에 나왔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캐릭터라는 거고, 제가 기억하기로 등장 횟수도 제일 많아요. 등장 분량이 제일 많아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장면 있어요? 티리온.
티리온의 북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아니라 왕좌의 게임을 통틀어서 제일 좋아하는 장면. 티리온이 조프리 뺨 때리는 장면. 최고!
You're talking to a king!
And now I've struck a king.
그러니까 조프리가 굉장히 버릇없는, 아,
Killing you would send your brother a message. Unburden her.
Uncle, you can be my cupbearer.
정말 조프리가 왕좌의 게임에서 아직 죽지 않았으면 제가 죽였을 거예요. 근데 아무튼 그 조프리가 굉장히 버릇없는 언동을 할 때, 아, 갑자기 티리온이 팍 뺨을 때리는 박력이, 어.
Do you understand?
조프리는 이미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니지만 백기로 환생해서 다시 나타나서 뺨을 한 대 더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아리아 어때요?
아리아, 아, 저 아리아 되게 좋아하는데요. 약간 역변이야.
Very dead.
물론 이 폭풍적인 성장이란 말로 약간 말이 좀 수사가 부족한 산사 스타크가 있긴 합니다.
그게 자기 키였어요?
씨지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게 사람들이 씨지인 줄 알더라니까. 세상에 사람이 그렇게 클 수가 없는 거거든. 이대로 크다가는 호도로보다 클 거예요. 제작자가 그냥 시즌 칠에서 끝날 것이 끝낼 것이다라고 이야기한 거는 산사 스타크가 더 클까봐 그러는 거야. 영원히 클 거거든 그녀는.
굉장히 사람 죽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음, 막 죽이죠. 일단 이 드라마에서 가장 긴장감이 떨어지는 죽음은 네드 스타크의 죽음이죠. 저는 숀빈이 일 회 등장하자마자 죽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숀빈이니까. 숀빈은 무조건 죽으니까. 아, 진짜 그 시즌 일 회 거의 그 마지막 부분에서
Bring me his head.
아, 숀빈 또 죽는구나. 아마 이 세상 모든 배우들 중에 가장 많이 죽어본 배우가 아닐까, 영화 속에서. 근데 아, 정말 예상치 못했던 거는 다들 동의하시겠지만 피해 결혼식이에요. 임신한 여자를 그런 식으로 이야기해서 지워버릴지는 몰랐어요. 그런 드라마는 난 본 적이 없어요.
The Lannisters send their regards.
이 드라마는 어찌됐든 죽음으로 유명한데 이게 결국 이 조지 알 알 마틴, 뭐 이제 그냥 조지 마틴이라고 하겠습니다. 조지 마틴 이 원작자, 작가 때문인데 정말 막 죽여요. 원작을 쓰면서 막 죽이더라고요. 원작 소설이 지금 오 권까지 나왔는데 작가가 글을 안 써요. 그러니까 이제 원작이 없는 상태에서 시즌 육이 나오는 거예요. 조지 마틴이 써놓은 원작이 없는 상태에서 앞으로 누가 더 어떻게 죽을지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일이고.
You know nothing, Jon Snow. You know nothing, Jon Snow.
뭘 그렇게 모르는 게 많았지?
제가 보기에 존 스노우는 아는 게 많은 사람이에요. 아는 게 많은 사람인데 부모가 누군지 모르잖아. 하지만 이 존 스노우의 진짜 엄마가 누구냐가 펼-, 그 밝혀지는 순간이 이 왕좌의 게임의 결말 직전 아주 그 절정의 순간이 아닐까. 그리고 뭐 아까 이렇게 이야기 언급할 때 존 스노우가 죽어서 뭐 사람들이 굉장히 발을 동동 굴리고 있다. 뭐 아무도 발 동동 안 굴려요. 존 스노우가 살아남을 건 다 아는 사실인데 뭐. 그리고 심지어 포스터에 백귀 눈깔하고도 나왔더만. 그리고 존 스노우는 죽어야 돼요. 왜냐면 이 친구는 지금 앞으로 이 철 왕자의 대권을 거머쥐고 데너리스랑 싸우러 대륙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얘는 서약 때문에 장벽에 있단 말이에요. 죽을 때까지 장벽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그 맹세 때문에. 근데 이번에 죽었잖아요. 이 친구는 이제 장벽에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시즌 식스는 이제, 어, 존 스노우가 어떻게 살아나느냐, 이 장벽은 어떻게 탈출할 것이냐, 그런 이야기들. 지금 저 다른 대륙에서 힘을 계속 키우다가 이 대륙으로 넘어오기는커녕 지금 자기 세력의 내분 때문에 굉장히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데너리스는 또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많은 부분들이 설명이 될 시즌인 것 같고요. 저는 왕좌의 게임의 매 시즌이 가장 최근의 에피소드가 그 전거보다 재밌었고 계속 그랬거든요. 아마도 시즌 육이 가장 또 저에게는 가장 즐겁고 가장 재미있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크린에서 왕좌의 게임 시즌 식스를 방송을 하는데요. 이게 미국 에이치비오에서 방송을 한 지 정확히 오 일 만에 방송이 되는 거래요. 헉, 대단한 거죠. 왕좌의 게임이 그 타이틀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가장 많은 불법 다운로드를 받은 드라마인 동시에 불법 다운로드 양을 초월하는 유료 시청자 수를 가지고 있는 드라마예요. 다운로드를 받아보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르겠네요.